와, 생각해보니까 해외를 같은 사람이랑 두 개국 이상 가본 게 부모님 제외하면 송님이 처음인데? 송님은 있어요?
저요? 나? 형, 와이프랑 한 번에 두 개국을 가서 그거 빼고 나면은 부모님이랑도 안 가봤고,
아, <laughs> 진짜 와.
아이, 저기 상무님.
아, <laughs> Oh shit. 어, 너무 별로고. <laughs>
<laughs> 상무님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은데.
Oh shit.
상무님. 상무님, 아씨. 갑자기 이상한 얘기하고서, 아씨. 야, 상무님 바뀌었어? 이게, 아.
Oh 씨. <laughs> Oh 씨. 장군님, 가장님 챙긴 이유가 다 있었네. 오, 뭐야, 뭐야, 오, 오, 방금 뭐야, 뭐야. 우와.
어씨.
아, 이상한 얘기하니까 이상한 현상도 나타나네. <laughs>